인사 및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저는 유치 일부 일 반 현시윤입니다.
지금 몇 살인지 귀엽고 깜찍하게 얘기해주세요.
저는 여자아이예요.
<laughs> 가족이 몇 명이에요? 누구와 함께 살고 있나요?
엄마 한 명, 아빠 두 명, 큰오빠 세 명, 작은 오빠 네 명, 저 다섯 명이 살고 있어요.
시윤이 제일 잘하는 거 있어요?
음, 찬양 잘해요.
찬양 잘해요? 어떤 찬양 제일 좋아해요?
음, 무덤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뭐랑 뭐예요?
무덤문이 활짝이랑 아름다운 마음들이에요.
네, 그 찬양 좀 해볼까요?
네.
음, 시작!
무덤문이 활짝, 무덤문이 활짝 열려있네요. 하나님이 달고다, 하나님이 달고다 열어놓으셨어요.
잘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해보세요. 시작!
아름다운 마음들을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날까지 사랑해요. 미움 같은 세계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나 노래 하나 더 할래.
<laughs>
재밌다 노래.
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유치 일 부 일 반 친구들아 교회에서 만나. 사랑해. 저는 주민이에요.
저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사 일 생으로 현재 네 살이에요. 저희 가족은 아빠, 엄마, 곧 태어날 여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네 명이에요. 저는 뽀로로와 타요 장난감을 아주 좋아해요. 뽀로로 친구들과 타요 친구들이 있으면 혼자서도 즐겁게 놀 수 있어요.
야, 고!
장난감들을 예쁘게 나열해 놓고 역할극 하는 게 참 재미있어요. 올해부터 다니기 시작한 새 어린이집에 잘 적응해서 매일 아침 어린이집에 가는 길이 즐겁답니다. 어린이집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며 예수님을 전하는 제가 되길 원해요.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속되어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모두 교회에서 만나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 친구들아. 교회에서 만나자. 사랑해.